한 해에 오만 명이 장기 이식을 받고 싶어 합니다. 우리나라에서 공급되는 거는 한 해에 오천 명밖에 안 돼요. 이 한국 사람을 중국이나 동남아시아로 유인해서 불법 장기 적출을 시도한 사건도 실제로 보도가 됐습니다. 탐정업을 하다 보면 누군가 나를 따라다니는 것 같다. 의뢰인의 주장대로 실제로 아침에 돌아다니는 사람이 있어요. 우리나라에서 정말 흔적도 없이 사라지는 사람들이 일 년에 계산해보니까 삼백 명 이상이거든요. 사실은 이제 목숨 걸고 <laughs> 얘기하는 건데. 아, 네, 반갑습니다. 어, 국내 일 호 탐정으로 몇몇 매체에 소개되었던 임병수 탐정입니다. 장기 등 이식에 관한 법률이라는 게 있어요. 우리나라에는요. 장기를 매매하고, 어, 매매를 알선하고 뭐 이에 대한 광고를 하는 건 전부 다 형사처벌을 받고 있고요. 법이 만들어진 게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어요, 사실은. 그러니까 그 법이 만들어진 이후로는 국가에서의 공식적인 입장은 우리나라의 장기 밀매 사례는 없다라고 단언하고 있습니다. 한국장기조직기증원 및 병원 이식센터를 통해서 공식적으로만 합법적으로 장기 이식 수술이 벌어지고 있다, 우리나라는. 그러나 인터넷을 통해서 개인 간의 불법 거래를 시도하는 거라든지 뭐 이러한 부분들은 어떻게 할 수가 없다, 뭐 이런 입장이에요, 사실. 그렇다면 이제 비공식적으로 장기 밀매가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가능성이 이제 문제인 거거든요. 한 해에 오만 명이 장기 이식을 받고 싶어 합니다, 우리나라에서. 근데 국가 조직을 통해서 공급되는 거는 한 해에 오천 명밖에 안 돼요. 장기를 받고 싶어 하는 엄청난 시장이 존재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경찰이나 국정원이나 저처럼 이제 사설 탐정들이 원정 이식이라든지 또는 피해자를 유인해서 인신매매해서 적출한다든지 이러한 두 가지 가능성에 대해서는 늘 어, 감시를 하고 있고, 저 역시도 조사를 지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없다라고 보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해외 장기를 이식하는 알선 사이트에 보면 영어도 있고 중국어도 있고 여러 나라 언어가 있는데 그중에 한국어가 등장을 해요, 실제로. 이 한국 사람을 중국이나 동남아시아로 유인해서 불법 장기 적출을 시도한 사건도 실제로 보도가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 내에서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인 거지, 한국 사람이 관련된 장기 밀매 사례는 지금도 진행 중입니다. 우리나라에 실제로 밀매가 이루어지고 적출이 이루어지느냐에 대한 문제가 이제 관건이거든요. 근데 실제로 강원도 모 지역에서 공장으로 쓰던 공간에 수술 도구나 이런 것들이 발견된 사례가 있어요. 근데 경찰이 뭐라고 하냐면 수술 도구가 있다고 해서 단언할 수는 없다. 왜? 경찰이 말이 그랬습니다. 이게 동물용 실험으로 썼을 수도 있는 것이고 직접적인 증거가 없다. 수술을 행위한 사람도 없고 피해자도 없다. 단지 이런 것만 나왔을 뿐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조작이 됐을 수도 있다. 이건 음모론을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또는 일부 유튜버들이 그랬을 수도 있다라고 해서 종결합니다. 그래서 범죄는 피해자가 있어야 되고 범행 도구가 있어야 되고 가해자가 있어야 되고 목적이 있어야 되거든요. 가양역 실종 사건에서처럼 장기가 없는 하반신이 나온 실종자가 있거나 수원의 박춘풍 사건처럼 시신이 발견됐는데 장기가 없거나 이런 것들은 피해자가 나온 상태거든요. 누가 봐도 이거는 장기를 누가 가져간 거다. 그렇게 볼 수는 있어요, 국민들이 볼 때. 그런데 가져간 사람이 누구냐는 거죠. 그리고 어떤 방법으로 했고 이런 게 다 틀어맞아야 범죄가 구성요건이 되겠죠. 그러니까 장기 적출, 장기 밀매, 인신매매 사건은 우리나라에서는 공식적으로는 없다라는 말이 틀린 것 같지만 맞는 말이기도 한 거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브로커가 실제로 존재를 했고 또는 이천 년대 후반에 경찰에서 검거를 한 사례들이 여러분들 검색만 해도 많이 나옵니다. 우리나라에서 사람을 납치해서 우리나라 병원에서 수술을 하고 뭐 이런 개념보다는 미국의 티아이피 보고서라는 게 있거든요. 미국 국무부에서 발간하는 보고서인데 아, Trafficking in Persons, 인신매매 관련된 보고서에 보면 한국이 경유국이나 소스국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어, 인신매매 어떤 장기 적출의 조직은 중국에 본거지를 두고 있고 한국 사람들이 일종의 이제 소비자들이 많이 됐었었죠. 이천 년대 후반, 이천십 년대 초반까지. 그래서 이 사람들이 한국에서 장기를 필요로 하는 인원들이 수요가 보통 한 오만 명 정도를 보거든요. 근데 장기조직 기증원에서 공급할 수 있는 거는 약 오천 명 정도로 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십분의 일의 수요와 공급의 어떤 큰 갭이 벌어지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을 중국으로 원정을 가서 중국에서 수술을 해서 장기를 이식받아 오는 사례들이 상당히 많았다. 그럼 이 사람들에 대한 모객행위가 일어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한국 사람들은 주로, 어, 이 오만 명에 대한 수요에 대한, 어, 병원, 어, 환자들 연계시켜가지고 이 사람들을 모객을 해서 중국에 있는 브로커와 또 연결을 시키고, 어, 이 사람들이 들어가서 중국에 있는 사람으로, 어, 신분 위조를 또 많이 합니다. 그래서 병원에서, 어, 이제 이식 수술을 하고 돌아오고 이런 개념으로 하고, 어, 범죄나 이런 것들에 대한 은닉을 위해서 암호화폐를 많이 사용하기도 하고, 어, 호텔이나 병원이나 이러한 세트를 구성해 전체적인 비용을 결제한다라는 첩보까지 나오고 있어요. 우리나라에서는 말씀드린 대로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장기 이식을 기다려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자발적으로 장기를 주겠다라는 사람들이 오천 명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국이라는 나라를 가면 뭐 이 주에서 짧게는 삼 주? 더 짧게는 뭐 일, 이 주 안에도 수술이 진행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미국 국무부의 티아이피 보고서라든지, 어, 엠네스티라든지 세계 인권단체에서 계속해서 문제를 제기를 합니다. 아니나 다를까 이천 년대 초반부터 어, 중국의 위구르족이라고 있어요. 그 독립을 주장하는 소수민족이에요. 그러니까 중국 입장에서는 때려잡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탄압하면서 사형을 선고해버려요. 또는 파륜궁이라고 정치적인 이유를 대서 그들을 박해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파륜궁이나 이 사형수로 있다가 나온 사람들의 증언으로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산 사람을 장기를 적출했다. 그러니까 이러한 부분들에 대한 증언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엠네스티나 미국 국무부 티아이피나 이런 단체에서 공식적으로 중국에 항의를 하고 문제를 제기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이천십오 년을 기점으로 중국에서 우리는 사형수에 대한 장기 적출을 하지 않겠다라는 걸 공언합니다. 그러니까 공언했다는 거는 그 전에 나와 있던 자료나 이런 것들에 대한 거는 반대로 인정하는 행위가 된 거예요, 사실은. 근데 이천십오 년에 공식적으로 우리는 하지 않겠다라고 했지만 각종 뭐 전 세계 인권단체나 저 같은 사설 탐정들은 지금도 암묵적으로 행해지고 있다라고 첩보를 받고 있고 주장을 하고 있는 거죠. 대신에 중국보다는 그 밑에 어떤 그 동남아시아 국가, 캄보디아나 미얀마나 경제적으로 코로나를 겪으면서 되게 어려워진 국가들이 있거든요. 그런 쪽으로 그 어떤 행위들이 많이 내려갔다. 탐정업을 하다 보면 누군가 나를 따라다니는 것 같다. 나를 조직 스토킹한다 라고 의뢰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전반적으로 일 차, 이 차, 삼 차, 뭐 사 차, 오 차까지 미팅을 하다가 느끼는 거는 그런 사람들, 자기를 조직 스토킹한다라는 사람들의 팔십 퍼센트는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에요. 망상 같은 거. 그런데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는 실제로 따라다닙니다. 의뢰인의 주장대로 실제로 아침에 돌아다니는 사람이 있어요. 최근에는 이제 자기가 빌라에 살고 있는데 냉동 탑차들이 새벽에 왔다 갔다 한다. 못 보던 차들이 보인다. 그거 좀 이상한 것 같다 라고 생각해서 의뢰를 해서 거기를 들어가 봤더니 상가로 쓰여질 만한 곳은 없어요. 없어요. 그냥 다 삼 층짜리 빌라들인데 특정 호수 이 층에 거기를 진짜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근데 저희도 전문가 아닙니까? 전문가이기 때문에 위장을 다 하고 배달 라이더나 택배 아저씨나 이런 걸로 정말 자연스럽게 진입을 하거든요. 저희가 들어가면 그 다다음 날 다시 안 보이고 이게 좀 반복되는 케이스들이 많았고 알고 빠졌다라는 것밖에 안 되거든요. 남편이 오십 대 후반이었는데 접촉사고가 났대요. 한 일주일 정도 후에 아들이 접-, 접촉사고가 또 나는데 그 사람이 동일인인 거예요. 사고를 낸 사람이. 근데 말씨가 좀 어눌했다 이런 거죠. 공교롭게도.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뭐 연관을 시킬 수는 없지만 이제 우리가 또 조사를 들어갔고 좀 한 사, 오 개월 정도 하고 있는 건들이 한 두세 개 있어요. 스토킹을 당한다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병원에 가서 정기 점검을 받거나 병원에 장기간 입원한 후에 따라다닌다. 이런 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밝혀내려고 정말 노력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제가. 이 사람은 정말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다라고 확신하는 사람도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내 판단이 틀렸을 수도 있는 거고 조사 중입니다. 그거는 사실.
가양역 실종 사건 같은 경우에도 세 가지 사건 중에 두 번째 일어난 남자분 이정우 씨, 이분은 장기가 없어진 상태에서 하반신만 발견이 됐다라는 거죠. 영구 미제이기 때문에 인신매다 이렇게 할 수는 없지만 지금과 같은 하반신에 장기가 없는 사건이 벌어진다든지, 수원에서 박춘풍 사건이라고, 그것도 역시 이 시신이 발견됐는데 실제로 장기가 없어진 상태였고, 이런 사례들은 사실은 우리나라를 벗어나면 특히 중국에는 사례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남편이 교통사고가 나가지고 중환자실에 있다. 그래서 연락을 받고 갔는데 이제 오늘 내일 하니까 마음의 준비를 해라. 의사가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괜찮아진 거예요. 괜찮아져서 퇴원을 했는데 소변이 안 나오니까 왜 소변이 안 나오지 해서 다른 병원을 갔더니 신장 두 개가 없어진 거예요. 중환자실에 입원한 사람의 신장 두 개를 의사가 자의적으로 뗐다고요. 거기에 이제 문제를 제기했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뗀 게 맞다. 왜 뗐냐? 너무 많이 손상돼서 뗐다. 아니 뭐 죽음을 준비하는 사람한테 신장을 굳이 왜 뗐을까? 그래서 실제로 중국에서는 사실은 이제 목숨 걸고 <laughs> 얘기하는 건데, 의사가 실제로 이제 브로커에게 돈을 받고 그런 루트로 들어오는 장기들 적진 않겠죠. 그런 것들을 돈 주고 팔았다라는 사례들이 뉴스에도 많이 실제로 나왔고, 장기를 적출하는 공간이 병원이 아니라 차량이다. 그런 뉴스도 있어요. 우리나라에서 사람들이 다 없어졌는데 결국은 영구 미제로 남는, 아예 흔적조차 시체도 찾지 못하는, 뭐 자살이나 이런 가능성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어, 정말 흔적도 없이 사라지는 사람들이 일 년에 제가 계산해보니까 삼백 명 이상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에 대한 어, 원인을 찾아 나가면 자발적 실종도 아닌 거죠. 그러니까 비자발적으로 나갈 만한 뭐 치매 노인이나 어떤 자폐나 이런 문제가 있거나 우울증을 심하 이런 또 아니란 말이에요. 방금 전까지도 여자친구랑 통화했던 아까 그 가양역의 두 번째 이정우 씨 같은 경우에도 장기가 없어질 이유가 없다라는 거죠. 그것도 강화의 뻘에서 하반신만 장기가 없는 상태로 나왔다라는 거에 대한 의문을 제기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어디 놀러 가면 나 어디 뭐 평창에 왔어, 뭐 사진 찍고 이런 거 올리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면 위치가 다 노출이 됩니다. 만약에 내가 타겟팅을 당하고 있다면 지금 내가 어디 어디에 있다라는 거를 실시간으로 공유하지 말고, 정말 올리고 싶지만 지금 조금 참았다가 밥 먹고 다른 데 옮겨서 올린다든지 그런 방식으로 해야 되고, 뭐 의심이 되는 계정이나 뭐 이런 데는 전부 다 차단을 해야 되고, 외출을 할 때는 보통 이제 뭐 호의동승이라든지 좀 어디 좀 내가 데려다 주겠다, 그러면 뭐, 어, 짐 좀 들어달라, 그걸 뭐 많이 알려진 건데, 예, 우리가 의심하지 않을 만한 어떤 물리적인 어떤 형태를 가진 할머니라든지 뭐 젊은 여성이 접근해서 핸드폰을 좀 잠깐 쓰자, 이런 경우는 거부를 해야 된다는 거고, 대리나 요즘에 카카오 택시나 뭐 이런 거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 할 때도 넘버를 정확히 식별하고 타야 되고, 탔으면 누군가랑 통화하면서 그런 부분들을 위치를 공유를 해주고, 어, 더 나아가서는 카카오톡에도 위치 어플 그 기능이 있거든요. 그리고 위치 추적에 대한 가족들끼리 이렇게 쓸 수 있는 어플이 검색하면 많이 나와요. 그래서 그런 어플을 써서 특히 내가 청소년이나 혼자 사는 여성이다 그러면 신뢰할 만한 가족에게는 항상 이 위치를 공유해 주는 게 좋고, 또 우리 경찰 일일이 어플이 있어요. 또 그거를 깔아서 활용을 하면 좋을 것 같다. 이제 해외에 나갈 일이 있다면 낯선 제안, 뭐 내가 어디 뭐 필리핀에 어디 여행을 가는데 함께 가실 분이요, 뭐 이런 것들, 메이트들, 그런 것들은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차라리 혼자 가는 게 덜 위험하다라는 생각이 들고, 어, 마지막으로는 이제 가장 중요한 건데 이게 예방 인식, 이렇게 표현하면 될 것 같아요. 정말 뭐 요즘에 이상한 사건들이 많이 벌어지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한 어떤 인식이 중요할 거라는 생각이 들고, 어, 데이트를 하든 어디를 가든 항상 문 잠그는 건 잊지 마셔야 되고, 낮에도 그런 일들이 납치가 벌어지죠. 어, 강남에서 그런 일들이 벌어졌기 때문에 어, 뭐 밝은 곳으로 다녀라, 외진 곳으로 다니지 마라, 밤에 다니지 마라, 이건 이제 기본적인 거고, 여기에 더 추가적으로 씨씨티비 있는 곳으로 다녀라. 내가 되게 많이 다니는 것 같아도 회사, 집, 뭐 도서관, 취미 뭐 하면 몇 포인트가 안 됩니다. 그럼 내가 신경을 하루 이틀만 쓰면 어느 포인트에 씨씨티비가 있는지 방범벨이 있는지 알거든요. 그쪽으로 이왕이면 다니는 게 좋다.
당신을 깨우는 지식 시냅스.